처음으로서 마오카이를 먼저 깔아두네요.
오,
오!
어이구.
네, 이것도 뭐 기인 선수가 자주 활용하는 카드죠.
그러니까 사실 그러기 때문에
이야,
와!
아이고 이렇게
참.
이번엔 그 위에 토핑이 살짝 바뀌었네요.
네.
네.
아, 대리 안 되겠다.
기본적으로 뭐 탈리아 자체가 요즘 좀 떨어지긴 했어도 꽤나 좋은 카드로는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메타적인 챔피언 구성을 잘한 BNK라면 젠지는 역시나 레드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카드를 좀 선보였거든요. 뭐 top 라이즈, 루시안 나미 등 이런 top bottom에서 펼쳐질 그 라인전 구도를 다시 한번 강하게 가져갈 수 있을지, 그리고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 분명 받아치는데 일가견이 있는 마오카이가 지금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라인전 강세 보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
2세트의 밴 픽이 완료됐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그렇죠. 뭐 물론 그 루시안을 bottom에서 여전히 쓸 수 있는가에 대한 숙제는 남아 있겠지만 참 그게 젠지니까 이제는 잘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요.
오, 기인이
저때도 기인이네요.
써서 승리를 해냈던 기억이 있네요.
해야 되고요.
bottom인데
이거 정화 없으니까.
예. 신짜오 쪽을 오.
위치가
그러니까 사실 딱 붙었을 때 확실하게 상대를 잡을 만한 힘은 젠지한테 없긴 해요. 그러니까 젠지가 원하는 건 그냥 라인전 리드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신짜오가 변수 만들지 못하게 괴롭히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BNK는.
좀 얻어맞으면서 또 클로즈업 갔다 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자연스럽게 좀 깎여 나가고 있거든요. BNK.
근데 이번 턴에 한번 코르키 밀어낸 다음에 탈리아 움직일 수 있나요?
그래도 방금 전에 딜교환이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코르키가 순간이동도 없는 턴이라서 미드 쪽의 지원이 훨씬 편하긴 합니다.
어느 방향이요? 오, 템브라졌죠?
또
오! 네. 클로저는 날카로운데
라이즈와 코르키로 막을 수 있다면 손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이번 턴 루시안이 먼저 와요. 루시안이 먼저 오기 때문에 이거 두 개는 뺏고 싶습니다, 젠지.
더 이상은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허용을 하나요?
야,
일단 서로 서로.
다 주는 거 자체가 좀 기분이 나쁠 수 있긴 하지만 이걸 커트까지 해가지고요.
오!
추가적으로.
많이 보고 있었는데.
네, 받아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bottom 손해 보더라도 육류층은 못 주겠다였거든요, 젠지가.
그러다 뒤로가 네, 그거 잘 뽑았습니다.
네, 그래서 손해가 좀 커요.
그리고 캐년과 리엔즈의 궁극기를 잘 상대하는 모습도 있고요.
네, 미드에서 진짜 꾸준히 밀어넣어주면서 이 힘을 오브젝트로 계속 연결하고 있거든요, BNK.
네.
네.
그렇죠. 탈리아 입장에서는 연운까지는 이해하지만 수학의 나까지 간 코르키이기 때문에 성이 좀 나거든요.
그리고 용을 연달아 치는데
근데 루나미의 힘만으로는 이거 해결 안 됩니다.
네.
이거 거리 잘못 잡으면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빠지고. 이거 BNK
교전 없이 그냥 무난하게 성장시키다 보면 본인들 타임이 오거든요.
여긴데 어려요.
그래서 변수.
근데 헤인의 방향이 깔끔하게 잘 들어갔죠?
헤이라가 밀었고 계좌를 같이
네, 더 쫓아가기에는 코르키도 지금 오고 있어서 네, 더는 안 됐고요.
네. 결국 루시안이 약간 무한동력이 완성됐기 때문에 압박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전력을 놓고 싸우는 그 싸움을 아예 오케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위쪽은 일단 전력까지 풀면서 준비.
이거 미드를 비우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라이즈 죽이자. 라이즈 죽이자.
라이즈가 빨라요.
네, 근데 이게 이네
비상탈출!
와!
top을 일단 밀었는데 결국 라이즈는 생존자 미드가 밀립니다.
기인의 이
미드가
네.
탈출쇼가 미드 1차를 얻어왔어요.
아니 운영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미드 밀린 게 지금 좀 더 뼈 아프니까 top 2차까지 어떻게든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운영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빠질게. 이거 top 2차 바뀌었.
좋고요.
17분대 카스퍼브를 터뜨렸는데 그 이후도 먹고 싶은 게 많이 있어요.
예. 와. 그리고 한술 더 떠서 이퀄라이저가 남아있으니까 이거 공사한 다음에 4지로 만들 생각입니다.
럼블 위치. 럼블 위치.
뒤에 옵니다.
럼블.
클리어가
일단 이퀄은 좀 잘 깔리진 않았거든요.
이퀄라이저
그래도 긴.
뒤쪽 길을 잡았고요.
그리고 이야.
야, BNK.
아니 진짜 스마트한데요 BNK가?
네, 똑똑한 영웅.
자, 소리가 뒤쪽 쏘고 있는데 체력이 약간 줄긴 했거든요.
물론 캐년의 스틸.
이거를 버텼고 연달아 연달아.
네. 이러면 마오카이 응징. 아니 이거 BNK.
그래서 헤나가 킬을 또 먹었습니다.
와. 들이 생기고
300.
어?
그런 상황에서 교전각이 계속 열리면요, BNK가 우위에 있어요.
BNK가 그래서 여러 번 전투에서의 좋은 집중력을 보여줬는데 듀로 쪽 페이까지 날렸습니다.
야,
지나가면서 계속 쏘고 있는데 듀로가 멀리 갑니다만 랩터가 붙었고
내가 신자옥 한번 받아내고
네, 지금 날개 펼쳤기 때문에 BNK도 T1이
달려듭니다. 그리고
토비가
느려요.
더. 야, 듀로가 여기까지 빠집니다.
네, 그리고 럼블 진입, 럼블 한번 핑퐁하고
역공.
근데 공
탈리아 진입.
그 안쪽 들어왔죠.
근데 이거 탈리아도 위험해요.
근데 속도가 막 클로저기야.
안쪽에서 버틸 수 있는지를 봐야 돼요, 젠지가.
캐년이 밀고 캐년 밀고.
헤나도 봐야 돼요. 헤나가 슬슬 때리거든요.
진영 자체가 따먹는 구도를 형성했거든요.
자, 기가 막히게 서로 간에 핑퐁을 하면 뒤쪽으로 쭉 한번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미드로 나오고 있는 BNK가 더 많이 먹었습니다만 지금 현재 전투에서 향방을 보기가 좀 어려운 장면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 나미 점멸 없어요. 나미 점멸 없어요.
이거는 니네들 갖다 쳤는데, 니네들 갖다 쳤는데
나미 터졌고요.
경기가 훨씬 좋고요.
잡았고요.
예.
마오카이도 점멸이 없긴 한데 일단 그래도 핑퐁.
근데 역으로
라이즈가
아군들이 좀 더 멀긴 해가지고
랩터 잡고
라이즈 뛰어요.
힘 자체가 지금 자체는 뭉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뒤로 한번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클리어가 뒤쪽.
어우, 근데 이거 이퀄이 아직
근데 약간 너무 멀리 왔나요?
넘어가면서
이퀄.
옆구리 기인 한번 아래쪽으로 흘러냈고
근데
라이즈 터졌고.
와, 주로가 이게 왔다 갔다가 장난이 아니고요.
잡아냅니다.
아니 그리고 마오카이도 위험해요.
그리고 클리어가 한번 더 밀죠. 클리어가 더 밀죠. 자, 뒤쪽으로 일단 넘어갔습니다만 반대벽
탈리아 추격.
그래서
넘으면서 안쪽 돌입 캐년을 결국 잡아냅니다.
와,
BNK 살리려면 사이드를 돌아야 되거든요. 코르키도 힘이 있고 라이즈도 힘이 있는 턴이라 대신 본대에서 안 물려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물 생각을 하는 거고 대자연의 마수는 빠졌습니다.
네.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탈리아가 벽을 치는 게 분명히 메이킹의 중요한 수단이긴 하지만 서로 궁극기의 가치를 비교했을 땐 캐니언 쪽이 훨씬 좋거든요.
근데 결국 대자연의 마수를 빼긴 했는데 뭔가 싸움을 유도하기에는 저 미드 1차도 좀 불편하고요.
때리면서 밀고요.
네.
루시안 힘이 있어요.
그러다가 한 번 더 역공 패드 뒤로
근데 이거 답답하니까 앞대시를 썼는데 골고루 맞아서
나미 점멸 빠졌고 클리어가
더.
여유가 있어요 지금.
그리고 럼블
근데
BNK 진짜.
이러면서 끝까지 물면서 듀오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이드가 장점인데 본대에서 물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캐년에게 뭔가를 바라야 되나요?
아, 근데 마오카이도 이거 전멸 투자해서 바론을 먹기에는 시야가 없어가지고 너무 불안해요.
BNK POX bottom 쪽 포탑 내줬습니다. 일단 바론 또 한 번 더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 먹었습니다.
야,
BNK POX가 상황이라 지금은 어느 정도 정돈하면서 이제 bottom 쪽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네, 라이즈도 혼자 맞기에 부담돼요.
그래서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데 일단 툭툭 치다가 들어오면
삼적용 들어가서 띄우고 라이즈.
기는 잡았고요.
우와.
아, 놓치지 않아요.
이것도요 그냥 노린 게 아니라 간을 한 두 번 보다가 각이 보이니까 들어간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되면 괜찮은가요? 일단 미드 쪽으로 기인이 있고
라이즈는 궁으로 합류가 가능해서 젠지 포지션이 나쁘지 않아요.
네.
랩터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좀 많이 맞았죠?
잘 때렸어요.
근데 기인을 좀 때리면 들었어요?
근데 이거 긴.
여기서. 그리고 이거 BNK도 탈리아가 있기 때문에
근데 랩터 체력.
근데 랩터가 체력이 좀 애매한데
초비도 체력 살짝 긁혔는데
하면서 싸울 수 있다는 생각이긴 한데,
들어왔죠?
그리고 궁편을
헤일!
근데
켜놓고 강타 먹었어요.
랩터! 이거를 먹었고요!
근데 이어지는 싸움 봐야 돼.
전투!
이게 기인이 빠져있기 때문에
낙한 들어갔고
근데 기인이 없어요.
뛰어야
토비.
기인이 없어요. 기인이 없어요.
되거든요.
아니 이러면 라이즈가 할 수 있나요?
근데 기인이
라이즈?
아, 이게
도착하자마자 일단 클로저를 밀었고
마무리 하나 안 됐고
kiting하는 구도에서 젠지가 사거리 이용해야 되거든요.
나머지
사거리 쫓아가서 그래도 와, 조자타 이거 그리고
그러다가 일단 이거를 한번 페이지가 빠집니까?
라이즈!
이거 페이스가 기인이 고개를 무려야 돼요.
라이즈가 역공!
고개를.
일단 다시 한번 페이즈!
와 진짜 이게 2대2. 이거 아니 와 진짜 감탄사가 막 연발이 나오는
체력 애매해요. 체력 애매하죠?
네.
한타인데요. 당장은 없어서 서로 한번 붙으면 좀
어두운지
네.
크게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뺄 수 없이 다 끝낼 수 있는데 그래서 좀 유리한 위치를 좀 바라고 있나요?
일단 바론 괴롭히면서
바로 치는데
네.
유도해요.
근데 둘이 치기에는 이게 랩터의 체력 관리가 조금 애매할 수 있어서 이거 광역 궁극기에 뒤잡히는 거 BNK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탈리아 공사
이거 순간 뒤로 갈 수 있다는 거.
네.
체력 6천, 바론 5천, 4천, 3천, 2천.
대전에 와서 어디 짭니다. 이러다 달려들었죠?
이거 진짜 제가 이거 한타 봐야 돼, 한타!
바로를 독자치고
한타. 근데 일단 쫓아가면서
한타 봐야 돼!
잡았습니다만 그 다음 전투
근데 이거 기인이 기라고
아, 진짜 쪽에서 지금 초비가
헤라전사!
페이즈가
헤라전사!
진짜 많이 때렸어요!
자, 그리고 quadra kill!
그리고
그리고 아니!
한 번에!
아니 이거
리헨즈!
펜타 귀신한테 펜타를 뺏었어요!
대단합니다, 리헨즈.
아니 옌즈 이거 안 주는 거 맞나요?
야, 대단합니다. 예.
와, 근데 BNK 입장에서 정말 게임 잘 굴려나가고 했었는데 마지막 교전에서 살짝 이성을 잃었나요? 뒤를 잡혀버렸어요.
이래도 그냥 쭉쭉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못 나오는데!
아 끝났어. 못 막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이렇게까지 잘 풀었는데 BNK가
와.
진짜 BNK는 더블 아웃을 할 거고 젠지 입장에서 야, 10년 감수했다.
야 게임 생각보다 힘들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시대.
그렇죠.
운영을 두 명이 바로 치고 아래쪽에서 막는 운영을 했으니까요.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럼에도 호랑이
네.
야, 600전.
600점 고맙다고.
네.
야.
얘네 빠지면 라이즈 공, 뭐야 이거.
야, 그냥 바로 버스 살려는데?
아, 쪼이자.
쌈 크게 보자.
나 오케이 오케이.
한번 크게 볼게.
야, 버프 몇 초야?
공 한번 걸게. 공 한번 걸게.
오케이, 버프 줘봐.
아, 탈려, 살짝.
달려, 달려, 달려.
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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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려.
제리 한 묶었고 제리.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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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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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럼블, 럼블, 럼블. 아, 미드가 끝나, 미드가 끝나.
내가 미드 어나 공탁게 나는.
아!
뭐야?
아, 근데 이거 어포다. 미안하다.
어포가 맞긴 해, 근데.
아, 어포가 맞게.
<laughs> 이게 먹네? 왜 먹지? 맛있다. 근데 수아나 너 박치공룡이야?
아이, 더럽다, 루나미.
개인 형 라이즈 괜찮아?
아 근데 게임이
네, 트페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어쩔 수 없.
나는 뭐 할 수가 없는 판이야.
재밌는 뒷이야기까지 들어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32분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렇죠. 뭐
아, 마지막에 붉은색 점 하나 빡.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끌고 가다가 이렇게 역전을 참 BNK 입장에서 좀 뼈 아플 것 같고요. 그래도 젠지 상대로 이 정도 싸웠다면 자신감 자체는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너무